어라? 야! 벌써 재밌어? 뭐야 이건? <laughs> 아니 그냥 계속 왔네. <laughs> 뭐냐 이거?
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아, 개재밌는데? <laughs> 아니 벌써 웃기네 그냥. <laughs> 뭐야 이거? top 스카너 챌린저 장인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정글이 top 타릭이 아니었네. 잭스 밴이길래 그 top 타릭 에디인 줄 알았더니만 정글 타릭 에디였구만. 이렐리아는 이렐킹. 오케이. 꿀잼 매치네. 멤버가 기가 막힌데요 상체가? 존나 재밌겠네 이 판. 이게 챌린저 1000점 큐 맞아? <laughs> 챔피언 뭐냐? 아, 미드 스카너야? 아, 작살 찍었어야 됐는데 이러면. 미드 스카너의 top 이렐킹이 top이었구나. 아하. 아하. top 이렐킹이었네. 아니 세 번 속았어. top 타릭인 줄 알고 속고, top 스카너인 줄 알고 속고, top 이렐이었어. 아, 미치겠네. <laughs> 다 어서오세요 님들. 뭐하.
퍼스트 블러드.
아이고 bottom double kill?
아군이
어떡하냐. 어이구, 아, 나 그거 안 들었는데? 아, 뼈방패 없는데. 야, 좆됐다. 원래 1일 상대로 3레벨까지 작살 찍고 받아야 되는데 제가 그 속았죠. 2렙 딜교환을 당해버렸고, 심지어 뼈방패도 안 들어가지고 3렙까지 포션 먹으면서 피 채우고 버텨야 될 것 같습니다.
응원해요.
아유, 어서오세요. 아, 1억 원. 아유, 고맙습니다. 잘 쓰겠습니다. 3레벨을 찍었고요. 오오오, 위험해 위험해. 아? 에이, 안 먹어줬네. 집 갔다 오죠. 처음 딜교환 완전 망해서. 오?
적을 처치.
오! 아, 까비. 전멸까지. 타릭 유치화가 빠졌다고. 정글 타릭이는 잘 안 죽던데?
그렇지. 아이고 맛있어라. 어휴 너무 달아. 아니 이렇게 300원 후원을 애디님, 아유 고맙습니다. 아 근데 얼마 전 테스터운 형 방송에 애디님 나왔더라. 여전해. 천재성이 있어. 인정하긴 해. 이게 좀 약간 플레이 스타일이 특이해서 그렇지 사람들이 그래서 싫어하는 거지 잘하긴 진짜 잘해. 어? <laughs> 근데 개망했네 이번 판. <laughs> 어쩜 좋냐 저거. 저만 돌 때까지 좀 사리죠. 이렐킹 곡괭이. 이건 맞딜하면 죽을 것 같네요 뭔가 느낌이. 나 근데 잠깐 저거 봐야 돼가지고 저 미니맵. 아니? 아 이거 킬각이구나 이거. 님들 이렐리아가 궁승이라고 생각하신 분들 있을 텐데 이거 제가 아마 궁 최대 사거리 다 왔으면 죽었을 거예요. 이렐 풀도 있지 않나요? 제가 여기서 풀 쓰고 와가지고 그냥 궁 닫고 거기서 이제 풀 2 하려고 했던 것 같은데. 어씨, 엥? 뭔데? 아니 먹고 지나가는데 방금 1초 걸린 거 아니야? 아이씨, 그냥 존나 저 볼 때마다 적응이 안 되네 저거. 나도 이렐리아 하면 저렇게 할 수 있을라나? 안 될 것 같아. 비슷하게 안 될 것 같은 느낌이다 뭔가.
자네도 이제 늙었어.
잡을까요 한번? 와드 했을 것 같은데 여기 방금 와드 했을 것 같아요. 이렇게 하고 빼겠습니다. 여기 와드를 방금 무빙이 와드 박았을 것 같은 무빙이라 타릭이 봐줄 확률이 좀 높아 보여요. 밑에서 다들 하고 있으니까 저는 맞춰서 할게요. 못 잡나? 네, 스쳐 지나가는 식으로 잡겠습니다. 이게 무빙이 워낙 다채로워서 캐릭이. 죽었나? 오케이. 타워 안 맞는 거. 뭐야, 나 생각해보니까, 아, 맞다! 나 그거구나, 생각해보니까. 님들 저 철거예요. 나 철거 왜 들었냐면, 그거야. 매콤 바삭 애디, 이 녀석이 bottom 로밍을 간단 말이야. 그래서 bottom 로밍하면 top 타워 바로 깨버리려고 철거를 들었어, 생각해보니까. 근데 알고 보니까 이제 애디가 <laughs> 정글이었고, 알고 보니까 top 스카너가 미드 스카너였고, 알고 보니까 이렐킹이 top이었던 거지. 잠깐만, 각인데?
안 되지 파이크 형. 여기 한 발, 여기 한 발, 요렇게 한 발, 여기다 한 대. <laughs> 저런 특수픽이 단점이 잘 풀렸을 때 센 만큼 말렸을 때도 파괴적으로 약해지는 그런 단점이 있지요. 아, 까비 못 먹었다. 아! <laughs> 아, 까비! <laughs> 아, 쏘리. 아, 잠깐만. 이렐킹 상대로 메자이? 건방지게 한번 가볼까요? 한번 건방지게 가볼까? 어딨어? 그치. 근데 좀 잠깐만, 몰락검? 왜 발릴 것 같지? 비에고니 자, 킬점. 어라? 어라? 어디가?
좆까.
나 혼자 알아서 잡으라고? 아, 자신 없는데? 몰락검 나오면 좀 캐릭터가 달라지는데 저거. 다른 캐릭으로 변하는데. 근데 님들 몰락검 너프는 언제 해요? 몰락검 너무 사기 아니야? 어라? 야, 빨리 도망가야 돼. 파이크, 파이크, 파이크! 파이크 온다! 안 닿겠지? 그렇지. 메자이 14, 11 남았다고요. 한 칸. 철거. 두 칸. 아, 철거 진짜 개 사기룬이네. 이게 그 이득 보았을 때는 아주 센 것 같아. 저기 갔네. 나 이거 밀어야겠다. 이렐리아 저기 내려갔다. 14분 전에 밀면 돈 더 주지 않나? 오케이. Good. 잘 몰라서 그러는데 레고 정도면 롤 나쁘지 않게 하는 거야? 나 정도면 잘하는 거지. 야씨, 나보다 점수 높은 사람 몇 명 없어. 존나 섭섭하네. 얘가 대한민국에서 가장 오래 챌린저인 사람 아님? 페이커겠죠? 페이커 선수는 지금까지 챌퓨 놓친 적이 없으니까. 뭐야? 에치 에치. 아하하, 스탠딩 맞다이를 까버리는 거지. <laughs> 좋아 좋아. 7장 남았어. <laughs> 7장 남았다고? 제가 처음 챌린저를 찍은 게 시즌3 때는 다이아몬드 1단계 99점이었어요. 랭킹은 57등이었는데 57등은 옛날엔 챌린저가 아니었어. 그래서 시즌4부터 첼이었거든요. 그러니까 4, 5, 6, 7, 8 그리고 9, 10에 잠깐, 뭐야 이 새끼. 어어? 어! 쫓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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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쫓아.
뭐야 이거? 정갈? 킬! 아, 5stack 어디서 먹지? 아, 내 5stack. 아, 너무 아쉬워. 아, 까비 까비. 암튼 나 딜량 1등이겠지? 에? 아, 씨발, 이게 딜량 1등이 아니라고? 루시안 도대체 너 얼마나 사람들을 패고 다닌 거야? 뭐 루덴유미 한다며 요즘에. 뭐야, 바이퍼다! 아, 우리 팀은 생베 씨 마스터 저기 뭐야, 정체모를 트리스탄한데. 아, 적팀 뭐 바이퍼 나왔어. 바이퍼 11음이 뭐냐 진짜 개어이없네. 저 11 바이퍼예요. 1700점 1등. 바이퍼 부캐예요, 부캐. 바이퍼 1700이고 이 아이디는 1000점. 우리 팀 top은 세체 top이라고? <laughs> 아, 그쵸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다 뒤졌다. 적팀은 대머리 보고 긴장한다고? 그렇지. 긴장해라. 어? 근데 그 뭐 단계 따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적팀 11가 바이퍼라는 게 중요한 거지. 솔랭에서 바이퍼는 약간 레벨이 좀 다르거든. 상대가 피들? 마절은 껴가지고 갱 안 당할 것 같은데 그냥 뭐 피할 거 피하면서 잘 밀어보죠 라고 말해놓고 맞았네. 티모는 다이아 1위 한 개일 듯. 아, 아니죠. 마스터는 가지. 특정 챔프로 마스터 못 가는 캐릭은 난 없다고 봐 지금. 다 실력 문제. 오른 상대로 압박 열심히 해서 정글도 좀 찾아주고 니달리 키워서 이겨야 돼 이거. 니달리 키워서 니달리로 이긴다. 뭐 그런 거지. 저기 핑 찍어주고 피들스틱 여기 주변에 있다 하고 플 써라. 어디 건방지게 오른 주제에 앞으로 대시를 쓰고 있어? 너무 건방지잖아 이놈. 오씨, 너무 건방졌지 이거. 아, 풀 평평 해서 잡고 싶은데 평타 두 대로 안 죽어 저거. 맞아, 운타라님 티모로 챌린저 간 적 있잖아. 근데 티모가 그 챌린저 유지하기 좀 어려운 캐릭이라고 생각해. 챔프 value가 좀 별로인 것 같아. 텔 써라. 노플이니까. 이거는 딱 보니까 그냥 냅두면 아마 bottom 때문에 질 거란 말이야. 저기 이렐킹이랑 저기 준지야 좀 키워줘서 버스 한번 타자. 이거 어차피 오른 솔킬 각 잘 안 나오니까요. 핑크와도 어디다 박았니? 여기다 박았니? 여기 아니네. 여기다 박았구나. 105원 고마워 오른아. 잘 쓸게. 프리징 별론가요? 미는 게 좋아요. 오른이랑 CS 뭐 5개 10개 뭐 벌린다고 달라질 만한 그 게임이 아니기 때문에. 가는 줄 알았지. 하지만 뭐하냐고? 어? 오른! 앞으로 럼블 앞에서 11레벨 이전에 앞으로 대시 쓰면 죽는 거야. 이거는 확실히 기억하라고. 귀여운 녀석. 몇 살일까요, 이 친구? 16살? 무럭무럭 성장해라. 자식. 편하게 가지는 말고. <laughs> 집 찍을게요. AI 기반 전적 검색 사이트? 오! 뭐냐고. 나이스. 섹시하잖아. 딥롤입니다, 딥롤. 오른이랑 무난하게 성장하면 뭐 그냥 오른이 더 좋지. 푸시 주도권 잡고 전령 턴, 뭐 교전 턴 다 앞서주는 게 중요합니다. 괜히 의심하면 좀 그렇잖아. 아, 이런 별로 기분 안 좋은 교환. 몸으로 맞아볼 걸 그랬나? 여기 플 타가지고? 그거 좀 에바죠? 요네 플 있는지도 없는지도 모르는데. 궁은 없긴 한데 요네가 도망 못 가나? 그래, 플 써야지. 점화 박히면 바로 눈치 까고 플 쓰란 말이야. 죽었네. 더 가자 이거. 이래 못 버티지. 아, 이럴 수가. 아프구만. 질만한 매치업인데 잘 봐주는 거지 우리가. 일로와! 아! 너무 아까워. 럼블로 분당 CS 어케 먹냐고요? <laughs> 아, 진짜 뭐라 대답해야 돼? 약간 페이커 선수가 그랬잖아요. 개피일 때 치면 CS를 먹을 수 있습니다. 나 이거 가고 싶은데. 아니, 안 죽으면 안 되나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 형들 저거 에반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안 죽어도 되는 건데.
포탑을
아, 잘못 눌렀다. 아, 이게 맵 이렇게 시선 돌리다가 실수로 E 누른다는 거를 R을 눌러버렸다. 아, 진짜 결승.
어딨냐 피들? 아! 나이스! 이겼다. 아! 유미야! 유미 왜 이렇게 세냐 유미 Q가? 이거 유미한테 안 죽었으면 바론인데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유미 Q가 너무 센데요 님들?
처치했습니다.
와, 말도 안 된다. 유미 엄청 세졌네 유미가. 니달리가 계속 힐하면서 피 채워서 같이 치면서 알리 뛰었으면 먹었을 것 같은데 뭔가. 가비요. 여기 아깝다. 와, 잘 뽑았는데. 근데 이거는 바론각일 것 같은데 이러면? 먹은 듯? 이렐리아가 클리어 해가지고. 그렇지. Q 쓰고 조냐! 아, 괜찮아 괜찮아. 요네 나한테 궁 쓴 거 후회하게 될 것이야.
제압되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다 앞점프. 아, 맛있다. 아, 바이퍼 곽도현 선생님의 점수를 먹다니. 맛있구만. 곽도현 선생님 잘 먹었습니다 점수. 아하, 바이퍼 곽도현 선생님. 맛있는 1000점 매달리기. 딜량은 쓱. 어? 아, 내가 말했잖아. 아, 대머리의 파괴적 캐리. 아, 칭찬을 럼블 줬어야 됐네. 또 버스 탔다고? 10명 중에 딜량을 내가 1등을 했는데 뭘 또 버스요? 내가 다 뭐? 솔킬도 따고 마, 어? 시야도 따고, 어? 한타도 잘하고 마, 다 했어 내가 마, 어? 뭘 또 버스 탔다고 씨. 10명 중에 1등 했는데 딜량 씨. 이퀄 뻥딜 아니냐고? 이런 씨. 그냥 개어이없네. 야, 이퀄로 넣은 딜은 딜 아니냐? 이퀄라이저도 상대가 맞아갖고 피가 빠지잖아.